요 학교들이 이제 이공이이 교육과정에 대비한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게 있는지.
아까 말씀했지만 이 학교는 우리가 이 이공이팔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뭐냐? 대학에 제가 저번에 전국 단위 자사고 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정이 대학들의 입학사정관이라고 칭해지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고등학교를 알 필요가 있다. 알아야 되는데 우리나라 고등학교는 이천삼백 개다.
음,
이걸 특성화 고등학교, 소위 말해서 마이스터 고등학교나 실업계를 빼더라도 천구백 개다. 그럼 천구백 개를 다 알 수 있냐? 저도 우리나라 고등학교를 한 오백 개쯤밖에 모르거든요.
음,
그럼 실제로 대학의 사정관들은 몇 개 하냐? 물어보면 백 개 정도가 대부분이에요.
음, 네,
그럼 대학의 사정관들은 어떤 학교를 알고 싶어 하냐? 명문고등학교만 알고 싶은 거야.
그렇죠.
그럼 전국 단위 자사고, 그리고 외고, 과고, 영재고에 이런 전국 단위 자율학교 정도는 다 알려고 노력합니다.
음, 맞아요. 음, 맞아요.
그럼 이거를 손쉽게 알려주는 것도 고등학교의 목표인 거죠.
그러다 보면,
그러니까 고등학교는 자율활동이라는 이 창의적 체험활동에 쓸 수 있는 칸에 이제 우리 학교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막 알려요.
음,
아까 이제 광역단위 자사고 중에 배재고라는 학교가 있어요.
네.
배재고의 자율활동에 항상 들어가는 게 있어요.
그 체육 활동인 거죠?
어, 체육에 럭비, 럭비가 들어가요.
어. 아,
왜냐면 우리나라 고등학교에서 럭비가 활성화되어 있는 학교는 저쪽에 목동에 있는 학교랑 저쪽에 이 배재고 두 개가 백 년이 넘는 학교들이거든요.
음, 아, 네.
그러니까 과거부터 럭비를 맨날 둘이서 교환으로 계속해요. 뭐 고연전, 연고전처럼.
네.
그러니까 그거를 기재해요. 그럼 아, 아는 대학들이 바로 하는 거죠. 거기에 커리큘럼이 우와, 서울대에서 되게 좋아하게끔 짰네? 이러니까 뭔가 실적이 점점 좋다.
음,
전국대의 자율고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은 백 명이다.
그렇죠.
전교생이 많아봐야 이백 명이다.
맞아요.
요 소규모 학교이다. 그럼 이 학교를 무언가 대학들, 고등학교들이 알리려고 하면 자기네 학교를 막 특징을 알리는 거죠. 대표적인 학교가 공주에 있는 한일고예요.
아니고.
모내기를 자율활동에 기록한다.
아,
아, 이 학교는 모내기 활동을 하는 건 공주 한일고나 고구나 라는 인식을 기본적으로 시켜주는 거죠.
음, 네.
그럼 이거는 대학들이 봤을 때는 모내기, 공주 한일고 한번 각인되면 굉장히 특징적이잖아요.
그렇죠. 맞아요.
그럼 다 안다, 기본적으로. 이렇게 무언가 만들어서 어필을 한다.
음, 없죠.
일반고는 어필할 수가 없다. 광역단위 자사고도 어필하기가 어려운 게 지금 이 입시의 가장 큰 문제점이죠.
음, 맞아요. 음.